밥을 해 먹어야 되는데 목삼겹을 구워 먹을까요? 만두 계란국 해 먹을까요? 둘 다. 목삼겹을 굽고 만두 계란국 말고 계란국을 해서 같이 먹자. 그게 좋지 않을까? 그럼 최고의 한 끼인데. 오, 먹었어? 고기랑 계란찜? 계란국? 기가 막히다. 근데 밥을 몇 시간 동안 먹고 왔어, 지금? 왜 이제 와? 밥 먹고 롤토체스 했어? 아, 잠도 잤어? 잘했다. 멋진 하루를 보냈네. 근데 왜 팔로우 안 함? 저번에도 봤어서 내가 눌러봤는데 팔로우 안 돼 있어서 지금 나 이 상태 됨. 팔로우 잘 안 하는 사람도 은근 있다. 아, 말하면 팔로우 해줌? 진작 말할걸. 근데 신기한 게 팔로우 안 하면 어떻게 다시 온 거야? <gasps> 야, 미안해. 잘못 눌렀어. 야, 잠깐 비상. 비상. 아니, 아니. <laughs> 야, 잠깐만. 야, 쟤. 잠깐. 아니, 잘못 눌렀어. 잠깐만. 아, 잠만. 아, 자꾸 잘못 누르냐. 이거 아니고. 여기 있다. 아씨. 아니, 이거 그러면 나가죠? 방송 어떻게 돼? 어떻게 돼? 아니, <laughs> 아, 미안해. 잘못 눌렀어. 아, 진짜 미안해. 아니, 저번에 왔었잖아. 그걸 내가 알거든. 그래서 언제 며칠에 왔었지 하고 이제 눌렀거든? 근데 내가 지금 <laughs> 이거 그리면서 손에 땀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한 번 더 눌렸어. <laughs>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고. 나 지금 등이 축축해. <laughs> 나 지금 등이 엄청 눅눅해. 어떡해? 내 방 진짜 벤 잘 안 해. 팔로우 안 하면 그냥 아쉬운 거지 하고 말거든. 근데 팔로우 해주면 고마운 거고. 약간 자주 봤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되는 건데. 아, 팔로우도 취소됐어? 그럼 우리 초면인 척 하자. 다시 시작하자. 맞아, 롤체 할 때 왔었어. 그래서 내가 그게 며칠이었지 하고 눌러보다가 모르고 한 번 클릭이 더 됐는데 하필 그게 임시 제한도 아니고 활동 제한에 마우스가 있었어. 아, 롤체 할 때 한 번 왔었는데 팔로우를 많이 안 해서 내가 이제 방송 중이면 알고리즘에 내가 뜨는구나. 음, 나는 그게 항상 궁금했거든. 종종 보면 팔로우를 안 하는데 몇 번씩 오셔. 그래서 대체 어떻게 오는 거지? 닉네임을 기억하고 검색을 해서 방송 중인 걸 보는 걸까? 되게 궁금했거든.
막 악플러도 한 몇 번 만났었거든? 근데 걔네도 밴 안 했어. 트위치에서 방송할 때도. 그냥 그런가 보다. 어, 첫 밴이야. 아, 치지직은 두 번째다. 근데 첫 번째는 정말 밴 시킬 만한 친구여서 밴을 한 거라 정치적인 얘기를 채팅창에 치길래 내 방송 흐름이랑도 상관없고 이제 정말 어그로꾼이길래 넌 나가라 이러고 보냈어. 그런 거 아닌 이상 뭐 말하려다 참았다고? 뭔데 말해봐. 뭔데? 임차? 일단 말해봐. 한 반 정도는 참아볼게. 지금 여론 어때? 어떻게 생각해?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생각해? 어떡하지? 오늘 임차를 이미 두 번 당했거든? 삼십 초, 육십 초 다음이 십 분이란 말이야. 육백 초라서. 지금 심하다는 여론과 보내자는 여론, 유죄가 있어. 한 번 참은 거임? 근데 그게 되게 웃긴 게 너는 못된 거야. 어떻게 생각해? 정말 참을 거면 그 채팅을 치면 안 됐고 내가 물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어. 그럼 이게 유죄인가 아닌가? 다 봐. 지금 여론 어때? 이불 뒤집어 쓰고 숨으면 다야? 미션이 왔는데 보자. 무죄 판결 내기, 잠시 내기. 너 이제 죽었다. 엘대왕 온다. <laughs> 심지어 지금 보낸 거 엘대왕도 아니잖아. 이번에는 유죄 판결 내리기에 미션이 걸렸네. 최후 변론 해보십시오. 사죄의 탕후루 할게요. 자, 유죄 삼천 원 미션이 왔거든요. 내가 이제 그럴 수 있다 생각해. 그럴 수 있지. 궁금해한 내가 잘못일 수도 있어. 근데 지금 여론이 엄청 좋지 않아. 근데 내가 이제 최후 변론을 하라 했어. 근데 사죄의 탕후루 할게요 하고 탕탕 후루후루? 난 저게 너무 괘씸죄가 추가되었어. 그렇기 때문에 무죄 판결 내기 미션 실패. 유죄 판결 내리기 성공. 갑니다. 그리고 너는 오늘의 마지막 임시 제한 가라. 십 분이야, 벤. 앞에 드립을 두 번 쳤다가 이미 삼십 초, 육십 초를 먹었거든. 근데 임시 제한이 세 번째부터는 육백 초야. 십 분. 내가 근데 그 생각도 했다. 저렇게 임차를 주잖아. 그럼 십 분 동안 이제 채팅을 못 치잖아. 이제 그 사이에 방종을 할까? 그 생각을 했거든. 너무 악질인가?
막, 어, 십 분, 한 구 분 동안 엄청 재밌게 얘기를 하는 거야. 막, 어, 채팅 치고 싶고 막, 어, 나도 저 얘기 끼고 싶은데, 아씨, 나도 저 얘기 아는데, 아, 이 채팅 쳐야 되는데, 막 그 생각할 때 이제 갈게요. 그러고 갈까 생각을 했거든. 근데 그럼 백 퍼센트 울 것 같아. 그래서 조금 더 하자. <laughs> 다 줬다. 근래 임차 잘 안 했는데 내가 줄 수 있는 이제 최고의 선처는 아니지만 아량 그 이상은 안 될 것 같아. 왜냐면 내가 깔깔 유머도 안 좋아하는데 이거 근데 임차면 방송은 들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채팅만 못 치고? 당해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. 음, 채팅만 못 쳐. 근데 너네는 그거 어떻게 알아? 어디서 당했어? <laughs> 오늘 하루는 내가 메인이네. 나 방송할 때 이렇게 큰 소리 잘 안 내거든? 근데 나 진짜 너무 놀랬어. <laughs> 팔로우해줘서 고마워요. 어쩌고 하고 질문하자마자 갑자기 채팅 못 침. 그런 어이없는 사태가 여기서 일어났다. <laughs> 좋은 경험이었다고? 다양하게 맛볼 수 있는 방송 여기입니다. 다쳤어. 감옥 갔어. 근데 얼마나 됐지 지금? 십 분 안 됐나? 되지 않았어? 내 아직 고개를 들라 하지 않았거늘 콧노래를 부르면서 들어온단 말인가. 이제 두부 먹어라. 어문 비닐봉다리 여기 담아간 거임. 하지만 탐탁치 않은. 약간 출소는 했는데 못 믿어온 거지. 그래서 두부 여기 까만 봉다리에 사온 거임. 음, 전과자야 전과자. 그치, 거의 부장님도 안 칠 것 같은 개그 진짜 많이 침. 치는 건 괜찮다? 근데 이제 이 전과범은 그냥 숨 쉬면 드립이야. 근데 초반에는 읽고 흠야링 상태에서 그냥 말았거든? 나중엔 채팅을 안 읽게 되더라. 내가 진짜 웬만하면 읽어주려 하거든? 내 입에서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느낌의 말이라고 해야 되나? 그런 채팅이 저렇게 당당하게 개꿀잼이라고 얘기한 거 있지. 다 내 기준에서 필터링 당함. 근데 이제 두 달 동안 했던 드립 중에 유일한 안타. 마중. 그건 정말 크게 성공했지. 안타 아니고 그 정도면 홈런. 그 정도면 안타로 쳐주면 안 되지. 홈런이지. 안타를 치면 내가 마중 나간다고? 그것도 마중 나가야 돼? <laughs> 그러네. 안타 못 치는 홈런 타자 희귀하다. 넌 특별한 거야. 그 이제 그건 거지. 수비수가 기가 막힌 거지. 이거 이제 롤체 할 때 제가 한 덱으로 플레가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밑에 써있는 게 뭐냐면 플레에 가면 먼저 가있던 뽀시래기가 마중 나온다는 얘기가 있다. 그래서 마중 나오는 거야.
이것도 웃긴 게 이거 그리고 나니까 쓰리디 버전 만들고 싶어서 만들었어. 나 지금 핸드폰 잠금화면 이거임. 진짜 오래 걸렸어. 중간에 내가 너무 힘들어서 나 못 갈 것 같으니까 마중 나오지 마 한 날도 있었어. 근데 결국 갔지. 순례마을에 나도 갔지. 진짜 너무 대장정이었다. 지금 다시 하라 그러면 내가 할 수 있을까? 아닌가? 다음 시즌에 또 이러고 있으려나? 진짜 많이 그렸어. 지금 위에 살짝 잘리게 보여서 그렇지. 쫑알대면서 그림판 그리기 자주 해야겠다. 재밌다. 자, 이제 퇴근. 어, 내가 퇴근이에요. 안녕.